많은 주주님들이 이 뉴스 제목만 보고 공포에 질려서 매도 버튼을 누릅니다. 하지만 이 숫자의 진짜 속뜻을 모르게 되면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파생상품 손실 3천억 2959억. 자, 우리 진도진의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주식4번타자 진도진 대표이고요. 자, 2월 4일 수요일 장마감 브리핑 방송 시작해 볼 텐데요. 오늘 장 끝나고 갑자기 에코프로의 실적 공시가 나왔어요. 원래 결산 실적 공시 예정일은 2월 5일 내일이잖아요. 근데 오늘 장마감 후에 요 변동 공시 그냥 실적을 내보냈다는 거, 그만큼 회사에서도 주가를 신경 쓰고 있구나, 주가 방어를 위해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고요. 자, 그와 동시에 에코프로 파생상품 거래 손실 발생 공시가 나왔죠. 그래서 이거 내용을 잘 모르시는 분들 헤드라인만 봤을 때는 뭐 에코프로가 파생상품 거래를 해서 손실을 3천억이나 봤다고? 그래서 결국엔 돈을 벌었는데 작년 2025년 1월 달부터 12월 달까지 당기 순이익이 무려 2200억 적자 회사라고 이러면서 장 마감 후에 요 공시가 나오자마자 잘 모르는 개인들이 자 이런 식으로 털렸잖아요. 요거 공시 나오자마자 NXT 시간에서 하락했는데, 하지만 결국 이거 누군가가 바로 주워버리면서 끌어올렸는데, 자, 우리 주주님들 이 공시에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렸죠. 공매도 세력 놈들에게 우리 털리지 않고 꾸준하게 수익을 지키고 싶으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누구보다도 내가 잘 알아야 된다. 매일매일 공부해야 된다. 그래서 제가 영상을 찍어 드리는 거고, 제가 이 어려운 내용을 정말 최대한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풀어내서 설명드리고 있잖아요. 제가 오늘 이 공시 해석에 대해서 완벽하게 여러분들께 최대한 쉽게 풀어서 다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영상 끝부분에 다시 한번 복습하자는 의미에서 또 여러분들 이 그림으로 인해서 여러분들께 정말 쉽게 설명을 다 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집중해서 끝까지 봐주시고, 여러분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로 화이팅 화이팅이라고 댓글 한 번씩만 응원 댓글 남겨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영상 이해 안 되시면 두 번 세 번 보시고, 그래서 주변에서 누군가가 야, 그 에코프로 실적 못 봤냐? 적자 회사 뭐하러 사냐? 라고 하면 그래 너는 팔아라 하고 아무한테도 알려주지 마세요. 여러분들 어렵게 어렵게 공부한 내용을 왜 남한테 알려주나요? 우리끼리만 알고 있자고요. 자, 팩트 체크 지금부터 들어가 볼게요. 자, 일단 요 실적을 먼저 좀 살펴보면요. 에코프로 2025년 실적 공시가 나왔죠. 매출액이 3조 4천억 정도, 전년 대비해서 일단 매출은 9.7% 정도 증가했는데 중요한 건 이 영업이익 자체가 2,300억으로 직전 사업 연도가 마이너스 2,900억이었잖아요. 흑자로 전환을 했다라는 거예요. 즉 본업이 완전히 EV 쪽에서 여러분들 에코프로의 본업 자체가 뭐예요? 사실상 우리 지금 뭐 ESS라든지 그 다음에 로봇 전고체 배터리라든지 physical AI라든지 이런 거 미래사업 기대감으로 가는 거고, 원래 에코프로 BM이 양극재를 판매하는 회사잖아요. 그리고 에코프로는 지주사기 때문에 에코프로 BM이 거의 80%에서 90%의 비율을 차지해요. 물론 지금은 에코프로 인니니켈 수익까지 반영이 되면서 이 흑자가 조금 더 늘어났지만 지금 사실상 에코프로 양극재 EV chasm 속에서도 흑자 전환을 했다는 건 굉장히 의미 있는 거거든요. 자, 근데 당기 순이익이 왜 마이너스 2,200억이 됐을까요? 즉 본업이 흑자로 전환했는데 돈을 벌었는데 왜 결국 2천억 적자냐? 이거는 파생상품 거래 때문이에요. 근데 이 파생상품이 뭐 회사가 도박을 했거나 뭐 선물 거래를 했거나 그런 게 아니라 PRS 때문에. 여러분들 PRS 작년에 8천억 이거 기억이 나셔야 됩니다. 왜? 제가 에코프로 4만원 5만원 할 때, 에코프로 BM 10만원 11만원 할 때 바로 이 PRS 때문에 앞으로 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즉 이 주가 주식 스와프거든요. PRS 때문에 주식을 바로 팔지 않고 주가 변동에 따른 손익을 나중에 정산하기로 한 주식 담보 대출 계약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 작년 우리 9월 달에 에코프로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가 있죠. 에코프로 4만원, 에코프로 BM 막 9만원 이런 시기에 제가 이때부터 PRS 여러분들께 설명드리면서 에코프로가 주주친화 방식으로 자금 조달, 즉 8천억의 자금 조달을 했다. 여러분들 제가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영상 3년 전부터 찍었다 그랬죠. 주식 4번 타자 진도진 이 채널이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관련된 내용이 싹 다 있는 보물창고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다가 또 PRS라고 치면 제가 이거 관련해서 두 개나 영상 다뤄드렸습니다. 9월 8일 날도 7천억 규모의 PRS 자신감이냐 객기냐, 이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에코프로가 에코프로 BM 회사를 담보로 증권사한테 8천억을 빌린 거예요. 이때 에코프로 BM PRS 기준가가 17만 원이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 9월 8일 날 에코프로 BM 주가가 얼마였는지 아세요? 지금이야 22만 원이지만 제가 여러분들께 언제부터 말씀드렸냐면 9월 8일이면 이때 11만 원 요 바닥에서부터 결국에는 이 PRS 여러분들 증권사에게 돈을 빌린 것 자체가, 돈을 받은 것 자체가 에코프로비엠 이 기준가 17만 원은 충분히 넘어갈 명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이 PRS 자금 조달을 한 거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에코프로도 마찬가지고 에코프로 지금 주가 17만 원이지만 제가 4만 원, 5만 원 할 때 여기서부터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던 이유라고요. 자, 4개월 전에 PRS 7천억인데 증권사 러브콜 쏟아지면서 8천억까지 확대를 했다.
그래서 지금 기관들이 저점 매집을 했다라고 9월달, 작년 9월 16일 이때부터 말씀을 드린 거라고요. 이때 주가가 얼마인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라고요. 이때 주가가 5만 원밖에 안 할 때였어요. 그러면 지금 거의 17만 원, 300% 이상이 올랐다라는 건데, 여러분들 이때 당시 상황 자체가 에코프로 굉장히 힘들었죠. 근데 인도네시아 니켈 등 대규모 투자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필요한 자금이 한 7천억 정도 필요했는데 이 증권사에서는 손해볼 게 없다 그랬죠. 수수료도 받고 원금 손실 보장까지 해주잖아요. 손실이 나면, 즉 에코프로가 주가가 더 떨어지고 에코프로비엠이 주가가 더 떨어지면 에코프로가 대신 갚아줘야 되는 그 구조였다고요. 그래서 1,000억이 오히려 더 늘어나서 8천억까지 늘어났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이 PRS 방식으로 안 했으면은 이 자금을 어디서 끌어와야 돼요? 주주들에게 피해를 주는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했거나 아니면 본인이 갖고 있던 주식 매각을 통해서 블록딜을 통해서 이 자금을 조달했어야 됐다고요. 그러면 가뜩이나 이 당시 상황에 에코프로 4만원, 5만원 하고 에코프로 10만원, 11만원 하던 이 암흑기에 블록딜까지 나왔어 봐요. 주가 더 폭락하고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이렇게까지 못 왔다고요. 그래서 쓴 방법이 증권사에게 주식을 넘기고 돈을 먼저 받은 겁니다. 자, 대신에 이런 약속을 한 겁니다. 에코프로 BM 기준가를 PRS 기준가가 이 당시 17만 원이었어요. 기준가를 딱 설정해 놓고 주가가 떨어진다 그러면 에코프로가 손실 보전해줄게. 만약에 주가가 오르면 증권사가 차익을 지급해야 됩니다. 자, 이 계약 자체가 바로 PRS이고요. 자, 그런데 이게 왜 파생상품의 손실로 잡히냐? PRS는요, 회계상 파생상품, 그러니까 에코프로비엠의 PRS 기준가가 17만 원이잖아요. 작년 같은 경우 여러분들 에코프로비엠 주가를 한번 볼게요. 에코프로비엠이 이 11만 원부터 뭐 17만 원까지 올랐다가 또 14만 원 부근까지 떨어졌잖아요. 자, 요때까지가 2025년 4분기 이 기간 동안에 기준가가 17만 원보다 계속 아래에 있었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기준가보다 낮아 있기 때문에 회계상 그냥 손실로 기록한 거예요. 실제로 돈이 나간 게 아니라 매 분기마다 이렇게 계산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지금 이 계약을 내가 당장 청산하면 회사가 얼마를 물어줘야 되지? 이거를 그냥 장부에 먼저 반영을 한 겁니다. 그래서 작년 자체에 손실이 커진 이유가 2025년 내내 2차전지 업황 부진했고 에코프로 BM 주가가 약세 구간이었잖아요. 10만원, 11만원 요 구간에서 이거를 미리 계산을 한 겁니다. 계약 당시 기준가보다 주가가 낮아지면 에코프로가 증권사에 보전해줘야 될 잠재적인 부채가 얼마인지를 미리 계산해서 장부에 써놨기 때문에 요게 회계상 손실로 발생을 한 거라고요. 그 증가분을 평가 손실로 인식한 결과 현금은 안 나갔는데 장부상 파생상품 손실이 커지면서 순이익이 적자가 난 것뿐이라고요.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 절대 투자 손실이라고 부르면 안 됩니다. 투자 손실을 돈을 잃었다는 거 말하는데 이건 그냥 회계 계산 방식의 결과예요. 그리고 이미 손실 자체를 다 털었기 때문에 과거 구조조정 파생계약의 바닥 손실이 선반영됐고 앞으로 주가가 이제 올라가고 그리고 지금 기준가 위에 있잖아요. 에코프로비엠 지금 얼마예요? 22만원, 17만원보다 훨씬 위에 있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여러분들 이익으로 반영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공매도 입장에선 최악의 구조이죠. 그래서 제가 공매도 놈들 1차 숏스퀴즈 나온 거고 실적 공시 나오고 그 이후부터 2차, 3차 숏스퀴즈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게 여기서부터 나오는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공매도 세력이 이 공시를 좋아하는 이유도 정확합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헤드라인 자체가 자극적이잖아요. 에코프로 파생상품 손실 수천억 공포를 조성하면서 이런 거를 모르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주린이 분들에게 단기 흔들기 공포를 조성하면서 전형적인 숏플레이 재료로서 활용될 수 있다. 하지만 문제는 제대로 알아야 되죠. 이미 손실을 다 반영됐고 주가가 반등 시 파생상품의 평가이익이 폭탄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숏 입장에서는 오래 못 버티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 굉장히 많은 상태인데 제가 왜 이렇게 여러분들 백날 말씀드리냐면 이 심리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잘 모르고 막 주린이 분들 이 윗구간에서 들어온 사람들은 잘 모르잖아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막 공부도 오래 안 했고 이제서야 막 남들이 에코프로 올라간다니까 막 여기서 들어와요. 근데 갑자기 막 3천억 손실이다, 영업이익 적자다 이러니까 막 겁먹고 막 팔아버리는 거예요. 그거 공매도 도와주는 꼴이 돼버린다니까요. 그래서 제가 뭐 모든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주주님들께 이걸 알려줄 수는 없지만 적어도 진도진을 구독하고 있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정확히 아시라고 제가 팩트 체크 정확하게 해드린 거고요. 자, 그래서 이 실적 발표라는 불확실성, 뭐 흑자가 나올지 적자가 나올지 그리고 재료 소멸이라는 점까지 감안했을 때 오늘 장 마감하고 실적 공시 나오고 이렇게 한번 털었기 때문에 내일 바로 상승이 나와줄 수도 있고 아니면 오히려 내일 실적 발표와 컨콜까지 진행을 하고 한 번 더 눌렀다가 갈 수도 있어요. 중요한 건 여러분들 뭐냐면 이제 내일이 지나면 더 이상 떨어뜨릴 명분이 없다는 거예요. 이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악재가 여러분들 불확실성이잖아요. 이 불확실성 자체가 해소가 되었다는 건 이제 더 이상 주가를 하락시킬 명분 자체가 없다는 거예요. 뭘로 떨어뜨릴 건데요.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은 오히려 상승 모멘텀들로만 가득 차 있고 앞으로 나와줄 게 수두룩 빽빽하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히려 내일 여러분들 이 결산 실적 공시 나오고 컨콜을 핑계로 재료 소멸로 조정을 주잖아요. 그러면 이때가 진짜 내일이 여러분들 앞으로 에코프로 30만원, 50만원 가기 전에 정말 마지막으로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그래서 제가 또 그 타점이 나오면 아직 못 사신 분들께는 제가 이 멤버십 방에서 타점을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여러분들 관점만 말씀을 드리지 정확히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된다 이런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없어요. 왜? 영상은 제가 실시간으로 찍는 게 아니잖아요. 영상 찍고 편집하고 자료 준비하고 이러면 제가 찍고 나서 여러분들이 보는 시간을 아무리 빨리 봐도 막 2시간, 3시간 뒤라고요. 그래서 제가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가능한 이 멤버십 텔레그램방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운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우리 멤버십방에선 이미 중장기 전략 종목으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가지고 가면서 에코프로는 이미 115% 이상 수익 구간이고 에코프로비엠은 43% 이상 수익 구간이잖아요. 자, 여러분들께 제가 에코프로는 11월 20일부터 78,320원 이하에서부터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에코프로비엠도 13만 9,500원부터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에코프로 머티도 57,000원대부터 사야 된다라고 말씀드려서 지금까지도 가지고 가면서 실제로 우리 멤버십 방에 계신 회원님들의 수익률이 이미 200%가 넘어가고요. 이미 에코프로 164%가 넘어가면서 6,500만 원 정도 수익 중이시고, 에코프로 BM도 21%가 넘어가고 에코프로 89%, 에코프로 105%, 2,900만 원 수익 정말 눈물이 납니다. 이렇게 인증샷 많이들 보내주셨고, 에코프로 70%, 81%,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머티 멘탈 안 털리게 잡아줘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에코프로 143%, BM 44%. 정말 우리 멤버십방에 계신 많은 분들이 엄청난 수익으로 지금도 계속해서 홀딩 중에 있는데, 진도진 영상과 텔레그램 눈 빠지게 보고 있으면서 평단 낮추게 하느라 물타기 몇 번 했고 절반이나 올라왔다. 이제 매도 신호 기다리고 있다. 50% 수익 중이고, 자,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고 계신데요. 여러분들 제가 최종 목표가도 이 멤버십방에서 다 안내해 드린다고 했죠. 아직은 팔 때가 아닙니다. 매도를 시작해야 될 때, 그리고 그때도 다 파는 게 한 방에 다 파는 게 절대 아니에요. 분할 매도로 수익을 챙기면서 가야 되는 구간. 그래야만 여러분들 우리 2년 전과 똑같은 실수를 안 하죠. 아예 30만 원, 50만 원 간다고 해서 아예 안 팔면 안 됩니다. 그러다 또 순식간에 이런 폭락이 물론 이렇게까지 나오기 힘들지만 장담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느 구간에서는 슬슬 분할 매도로 수익을 챙기면서 가야 되고, 또 눌러줄 때는 눌림목 매수하면서 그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 멤버십 방에서는 이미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을 중장기 전략 종목으로 가져가면서 같이 함께 가고 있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멤버십방 들어오고 싶다라고 하시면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번호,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010-5793-5770번으로 신청 이렇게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신청은 끝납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멤버십방 입장할 수 있는 방법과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거고요. 저 같은 경우는 멤버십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달에 딱 11만원, 3개월에 27만원으로 정말 저렴하게 운영을 하고 있고요. 추가 요금 이런 거 없습니다. 딱 요 가격으로만 운영을 하고 있고, 설 연휴 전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 설 연휴 거의 한 4일에서 5일 정도 쉬잖아요. 그래서 제가 일주일 서비스 기간까지 드리고 있으니까 최대한 빨리 이 영상 보자마자 바로 신청 주셔서 들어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매일매일 이런 식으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제가 오늘도 여러분들께 장중 브리핑 영상 드렸죠. 자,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에 대해서 실시간 브리핑 장중에 제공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중장기 목표가도 안내 드릴 거고 중간중간 눌림목 매수 타점이 왔을 때도 안내를 드리는데, 내일 만약에 조정을 안 줄 수도 있는데 조정을 준다면 그때가 또 마지막 매수 기회다. 그것도 제가 조정이 나온다면 이 멤버십 방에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 뿐만 아니라 제가 단기 스윙 종목도 여러분들께 추천드려서 같이 수익을 내고 있는데, 우리 APR도 제가 이틀 전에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는데 APR 같은 경우는 오늘 실적 발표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시장가로 매도 후 2차 목표가 대응하겠습니다. 7% 상승 나오면서 2차 매도까지 돼서 우리 APR도 한 10% 정도 수익 보신 분들이 있어요. 자, 여기 또 2월 4일 APR로 10% 수익 냈다. 수익 감사합니다라고 이렇게 인증샷도 남겨주셨어요. 자, 뭐 이것뿐만 아니라 제가 나우로보틱스도 여러분들께 스윙 종목으로 추천드려서 50% 수익 매도하고 나왔죠. 요것도 지금 보시면 1월 중순이었을 겁니다. 자, 나우로보틱스 대박 상한가 갔어요. 대표님 감사합니다. 자, 어제 매도하고 좀 남은 거 수익률 때문에 올려요. 55%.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는 50%, 뭐 유일로보틱스 10% 수익, 나우로보틱스 50%, 오늘 수익 대박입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식으로 정말 스윙 종목도 들어가고 있고, 그리고 제가 오늘 또 중장기 스윙 종목 한 종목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죠. 이제 설 연휴 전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여러분들 중장기로 진입 충분히 가능하다. 이미 2차전지 반도체 우주 로봇 다 이 꼭대기에 있어요. 그래서 단기 제외하고는 중장기로 신규 진입이 조금 부담스러운 자리잖아요. 근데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는 지금 아직도 바닥에 있기 때문에 중장기로 진입 충분히 가능하다. 이럴 때를 노려야죠. 미리미리 쌀 때 사놓자 제2의 에코프로를, 제가 에코프로를 여러분들께 요 바닥에서 드린 것처럼, 제가 에코프로를 요 바닥에서 매수 추천 드린 것처럼 지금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중에서도 요 아래에 있는 종목, 여기 위치에 있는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어요. 오늘도 추천 드리자마자 아직 뭐 큰 움직임은 없고 그래도 한 1% 정도 여러분들 수익 중이실 텐데 요것도 여러분들 스윙으로 잘 들고 계시면 충분히 수익 낼 수 있다. 여러분들 이 영상 보자마자 들어와서 내일 당장 매수해도 괜찮은 종목입니다. 제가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전부 다 안내를 드리고 있는데 이런 모든 것들을 제가 이 멤버십방 딱 여기서 다 진행을 합니다.
에코프로 중장기 전략 공유도 드리면서 수익 종목 급등주도 추천드려서 같이 수익을 내가고 있는 게 이 멤버십 방이니까 들어오실 분들은 010-5793-5770번으로 신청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마지막으로 복습하는 시간을 좀 가질 겁니다. 에코프로 공시 숫자만 보고 겁먹지 마세요. 제가 딱 3분 핵심 요약해서 빠르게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많은 주주님들이 이 뉴스 제목만 보고 공포에 질려서 매도 버튼을 누릅니다. 하지만 이 숫자의 진짜 속뜻을 모르게 되면 땅을 치고 후회합니다. 파생상품 손실 3천억 2959억. 자, 일단 에코프로 공시를 보면 일단 본업 자체가 부활했어요. 직전연도 마이너스 2900억에서 올해 2300억으로 흑자 전환, 영업이익은 흑자 전환을 했다는 겁니다. 즉 본업을 잘해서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뜻이죠. 매출도 회복세고 바닥 구간, EV chasm 구간도 지나가고 있고 앞으로 이제 ESS 매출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고 로봇 배터리 매출 폭발적으로 성장할 거다. 순이익 흑자는 시간 문제고 영업이익이 낮다는 게 핵심입니다. 자, 갑자기 운이 좋아서 흑자가 났냐? 아니죠. 구조적인 개선이 일어났죠. 2차전지 자회사들이 실적 개선이 일어났고 에코프로의 인도네시아 니켈 제련소 투자 수익이 반영됐고 니켈 가격과 리튬 가격이 반등하면서 판가가 상승하면서 원가 구조의 혁신도 일어났죠. 본업과 자회사 원가 경쟁력 3박자가 맞아떨어진 에코프로 그룹의 결과고요. 자, 근데 이 파생상품 손실 3천억이라는 게 도박하다가 막 돈을 날렸냐? 이게 절대 아니라 현금 유출이 없는 영업의 손실, 진짜 손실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께 PRS, 제가 아까 주가 수익 스왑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고요. 에코프로 BM의 주가와 연결된 약속, 즉 에코프로 BM 주식을 담보로 에코프로가 돈을 빌린 거고요. 에코프로 BM의 기준가를 설정해 놓고 요거보다 떨어진다 그러면 내가 원금 보장해 주겠다. 에코프로의 자신감이었다. 이게 작년 9월 달부터 나온 건데 주가가 내려가면 갚아야 할 빚이 늘어난다. 계약 당시 기준가가 에코프로 BM 17만 원이었기 때문에 이 당시에는 에코프로 BM 주가가 10만 원에서 막 14만 원 막 왔다 갔다 했잖아요. 그래서 증권사에게 물어줘야 할 잠재부채가 증가한 거고 그것이 지금 손실로 장부에 그냥 기록된 거다. 장부에는 지금 당장 평가 손실로 기록을 해야만 돼요. 그래서 순이익이 적자로 보였던 것뿐이지 사실상 에코프로 그룹의 실적은 적자가 아니다. 여러분들 요거를 확인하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서 반전은 PRS가 거울입니다. 주가가 올라가면 여러분들 이게 이익으로 또 찍힙니다. 증권사에서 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 차익만큼 또 수익으로 이제부터 2026년에는 잡힐 거라는 거. 그래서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파생상품 하다가 돈 날렸다? 아닙니다. 주가 변동폭을 회계장부에 먼저 반영했을 뿐이지. 그리고 이제 PRS 에코프로 BM 기준가 17만원 위에서 놀고 있고 주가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익으로 잡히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자, 여기까지 정말 이해하기 쉽게 제가 설명을 드렸고 다 준비를 해놨으니까 여러분들 이해 안 되시면 두 번, 세 번 돌려보시고, 그래서 내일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제 에코프로는 여러분들 더 이상 떨어질 명분도 없고 내일만 지나면 이제 앞으로 윗구간이 정말 많이 열려 있다라는 거, 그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 주시고 끝까지 저 진도진 대표 믿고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멤버십방 들어와서 제가 멤버십방에서 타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 목표가, 최종 목표가까지 여러분들 끝까지 함께해 드릴 테니까 장중에 타점 받고 실시간 브리핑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우리 멤버십방 들어와 주시면 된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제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오늘 영상도 제가 이거 준비하는데 시간도 굉장히 많이 들었고 또 이거를 어려운 내용을 쉽게 풀어드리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이 말을 왜 드리냐면 결론적으로 저 고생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좀 부탁드린다. 요 말 좀 드리고 싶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좋은 영상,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